네, 반갑습니다. 전략가 제갈공명입니다. 일단 우리 에테나 영상 자체를 진짜 오랜만에 찍게 되는데, 자, 오늘은 딱 물려 계신 분들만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아마 마지막일 수도 있으니까 나 진짜 간절하다 하신 분들 영상 좀 끝까지 집중하시고, 자, 오늘만큼 여러분들 일단 이렇게 영상 클릭한 이 자체가 우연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 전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저희 구독자분들께 지금부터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판단 좀 잘하시길 바라면서 다시 우리 에테나가 <clears throat> 원래 위치대로 좀 끌어올라와 주려면 여러분들 기본적인 조건이란 게 뭐가 있어요? 조건. 음, 당연히 매수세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이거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재단 측에서 먼저 시동이란 걸 걸어줘야지만 개미들이 올라탈 수 있는 발판이 완성이 됩니다. 여기서 코인이 시작되는 건데, 여기서 말도 안 되는 찌라시, 어, 거짓 호재들을 막 뿌리죠. 거기에 또다시 속아서 올라타요. 이거 누구예요, 여러분들? 어, 과거의 우리 아닙니까? 자, 이 고점의 물량 고스란히 받고 그대로 떡락. 자, 이 상태에서 길게는 한 삼에서 오 년까지 끌고 가다가 이도저도 아니야. 그러면은 어, 나 그냥 상폐해버릴게. 이런 식으로 간다, 여러분들. 자, 알트들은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야 돼. 자, 그렇다면 세력들이 나가는 선상을 여기라고 칠게요. 여기를 머리 부근이라고 할게요. 머리 부근. 여러분들 언제 나오고 싶어요? 어, 당연히 더 위에서 저 정수리 부분에 나오고 싶겠지만 내가 최고가에 매도할 거야. 여러분들 코인 하시면 가장 위험한 착각. 이게 언제 나가는 게 맞냐? 아래서요. 어깨 부근에 나가는 게 맞습니다. 그럴 거면 애초부터 이 에테나의 머리 부분에 대한 금액이 산출됨과 동시에 오차범위를 미리 계산해서 도대체 간에 그렇다면 도대체 에테나의 어깨 부근의 금액은 도대체 얼마냐. 자, 이것을 미리 발생시키는 게 현재 상황에서는요 가장 쓸모있는 일이고요. 가장 귀찮고 어, 어려운 일이에요. 이 산출값 자체가. 근데 잘 보세요. 오늘 영상 찍은 이유가 이건데, 제가 보면 시동 걸려야 된다고 했죠. 또 뭐가 있어야 된다고? 말도 안 되는 매스컴들. 근데 이미 두 가지는요 같은 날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관련 보도자료까지. 근데 중요한 게 이걸 대응할 수 있는 일정 자체가 그렇게 많이 남질 않았어요. 최소한 오늘 영상 보신 제 구독자분들이라도 여러분들이라도 대응 잘 하셔야 됩니다. 오늘 영상 보신 모든 분들에게 이 어깨 금액의 매도 타점을요 그 어떤 조건도 없이 그냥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어, 이게 뭐라고? 자, 그냥 무료 나눔을 해드릴 건데, 제가 다만 좀 걸린 게 뭐냐, 제가 저번에도 다른 영상을 뭐, 뭐였어? 뭐 만 얼마 정도 이렇게 매도 한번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했다가 유튜브 쪽에서 이것 때문에 제재가 한번 들어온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아예 방법이 없는 건 아니고 나 진짜로 나가야 될 상황이야, 나 너무나 간절한 상황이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판단하세요. 여러분들이. 어. 자, 여러분만 포기하지 않잖아요. 지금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구간입니다.
자, 진짜 간절하신 분들은 좀 집중하시고, 어, 이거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거든요. 대신에 여러분 조건, 자, 해당 종목에 대한 질문을 최우선적으로 받도록 할게요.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은 조금 미뤄주시고, 왜냐면은 이분들 일정이 여러분들 실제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제가 한 분 한 분 안 놓치고 답변해드리려고 저도 최대한 노력을 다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 실수 없이. 자, 당연히 무료라고 말씀드렸고요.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영상 접하신 대로 눈치 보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그냥 코인명만 딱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그럼 제가 확인되는 대로 여러분들한테 매도 타점을 딱 발송을 도와드릴 겁니다. 매도 타점을. 자, 이거 받으시고도 아, 나 좀 헷갈려 하신 분들은 따로 그냥 답변해 주세요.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자, 잘 보세요 여러분들. 차트가 기습적으로 치고 올라갔다가 내리 꺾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뭐 눈으로만 보면서 내가 직접 거래하겠다? 아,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자, 정수리 매도 절대 안 돼요 여러분들. 그렇다고 밑에서 강도 체크 몇 번 나올 거예요. 여기에 또 쪼르셔가지고 손절 칠 필요 없어. 손절을 왜 쳐 얘를. 우리가 버틴 세월이 얼만데 손절 안 쳐도 돼요. 자, 이걸 잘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 얘가 뭐냐면은 산출 기준이 어 무조건 뚫고 지나가야만 되는 그 구간을 관통 구간이라고 하거든요. 그 관통 구간에 딱 중심에다가 저희가 매도 예약을 딱 걸어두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 보내드린 대로 여러분들 매도 예약부터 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무조건 해야 할 일입니다. 자, 잘 보세요, 여러분들. 아마 실제로 받아보시면 오, 생각보다, 어, 생각보다 어깨 부분의 타점이 굉장히 높은 편이구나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제가 목이 아파요. 자, 제가 이렇게까지 <laughs> 떠먹여 드렸는데도 아이 나는 모르겠어. 나는 그냥 안 할래. 아이, 그분들까지는 어쩔 수 없지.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 여러분들 돈. 어. 자, 여러분들 너무 안타까운 게 조만간 아래에서 위를 보면서 와, 나도 그때 제 영상 봤을 때 그냥 매도 예약이나 한번 해볼 걸. 매도 예약이나. 여러분들 매도 예약이에요. 여러분들 맨날 코인 사면 저 정수리에 걸어놓은 그 매도 예약. 제 영상 초반에 뭐라 그랬죠? 영상 보신 모든 분들 공평하게 기회 드린다고 했죠. 우연 아닐 거라고. 자, 전 충분히 지금 드린 것 같고 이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 저 나름 방법까지 마련을 해왔습니다. 맞나요? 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 해드린 것 같고, 자, 추가적으로 나는 뭐 운전 중인 거나 해서 번호를 못 외우겠어라고 하신 분들, 저도 이렇게 번호 한 번에 외우라면 못 외워요. 자, 지금, 지금 영상 밑에 더보기 한번 클릭해 보세요. 진한 글자로 보일 거야, 지금. 자, 그거 더보기 클릭하면요, 첫 번째 줄에 문자 보내기 링크를 넣어둘 거예요. 파란색 그것만 딱 클릭하면요, 제갈공명 문의합니다 라고 떠요. 자, 거기다가 종목명 딱 찍어서 저한테 보내만 주시면 돼요. 너무 간단하게 잘 해놨어요, 여러분들. 이거 잘 이용하시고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정리. 자, 물려 계신 분들, 오늘 영상 보신 분들은요, 제가 말씀드린 이 금액, 문자 받자마자 이 금액에 매도 예약을 필수적으로 좀 하십시오. 다른 계획이 있더라도 여러분들 이게 맞아요. 자, 이렇게 하신 분들은 어, 생각보다 쉽게 빠른 시일 안에 여기서 빠져나오게 되실 거예요. 자, 이렇게 나오신 분들은 한숨 돌리시고, 자, 대신에 여러분들 잘 생각하세요. 어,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런 종목을 좀 고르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어떤 기준으로 얘를 들어갔는지는 모르겠지만, 자, 제가 말씀드릴게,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시면서 어떠한 기준으로 움직여야 되는지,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선택했던 그 종목은 포함이 되는지, 이것을 여러분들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좀 집중하시고, 자, 보세요. 자, 여러분이 최소한 이것만 알아도 상위 한 십 퍼센트 안에 들어온 거야. 정말로 십 퍼센트 안에 들어온 건데, 이 차트 분석이란 게 말이 어렵지 실제로는 진짜 별거 없습니다. 어, 진짜 별거 없어. 자, 안 어려우니까 여러분들 좀 눈으로만 봐도 이해될 거예요. 자, 저도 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해요. 저도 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하는데, 우리가 보통 쓰는 이평선이죠. 이동평균선. 자, 이걸 흔히 이평선이라고 해요. 이평선. 자, 근데 그거는 그냥 가격의 추세를 단순히 보여주는 것뿐이야. 의미가 없어요. 자, 그냥 어렵게 차트 분석을 하는 느낌을 주려고 굳이 굳이 풀어서 설명하는 게 이평선인 거고, 지금까지 말한 재단이나 세력의 흐름을 보려면 여러분들 브이앱을 쓰는 게 맞아요. 어, 자, 이걸 쓰는 게 진짜 맞아. 자, 이거 알면 세력들이 어디에서 진짜로 돈을 넣고, 어, 어디서 움직이는지를 딱 한눈에 알 수 있는 딱 그 지표인데, 이 차트는 제가 못 속이거든요. 차트는 여러분들 절대 못 속입니다. 자, 이게 결론은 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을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 음, 가격이 아니고요. 자, 여러분은 그냥 이 선만 따라서 최소한 따라가면은 최소 반전은 성공입니다. 자, 이 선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 아는 사람 진짜 많이 없더라고. 자, 제가 쓰는 프로그램인데 어차피 무료니까 누구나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건. 어. 자, 이게 다른 게 뭐냐면은, 어, 자, 이런 식으로 선이, 선이 딱 바뀌면서 바로 표시가 돼요. 선이 바뀌면서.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뭐 현물이든 선물이든 이걸 움직-, 어, 기준으로 움직이는 게 진짜 많아요. 가시성도 너무 좋고. 여러분이 최소한 이, 이거 딱 하나만 알아도 지금 같은 상황 절대 안 옵니다. 이 선만 여러분들이 잘 눈으로 보면서 따라가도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항상 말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항상 매수는 진짜 선수야. 선수. <laughs> 사는 건 진짜 잘하는데 매도에서 진짜 못해요, 매도를. 자, 이해는 하는데 이제 사람이 욕심이 껴드니까 그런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기준을 잡기 좀 건데, 나도 나를 못 믿겠다. 어, 나도 나를 못 믿겠어 하시면 그냥 따라하면 됩니다. 자, 그냥 미리 설정을 해버리는 건데, 잘 보세요. 지금부터 공식이에요. 공식. 자, 예를 들어 마이너스 일 퍼센트라고 칠게. 손절 라인을. 이걸 손익비라고 하는데, 익절을 몇으로? 플러스 삼 퍼센트로 했다고 칩시다. 어, 자, 익절선에 딱 닿는 순간에 무조건 물량의 반절을 털으셔야 돼. 어, 여러분들 익절도 습관이에요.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익절도 습관입니다. 그래도 자, 이제 안전빵을 해놨죠. 그러면 나머지 반은 쭉 들고 가는 거야, 일단은. 어, 자, 그러면서 색이 딱 바뀌는 순간에 그때 상단부에서 딱 정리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일단. 자, 그럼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행여나 떨어져도 이미 우리가 반절 익절을 해놨잖아, 여러분들. 여러분 이걸 못해가지고 다시 항상 그 기회에서 내려갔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어, 근데 이걸 선으로 본다고, 이제는. 여러분들 진짜로 말씀드린 건데, 제가 말하는 차트 지금 분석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이제 누구나 쓸 수 있는 프로그램 그냥 알려드린 거니까. 자, 이렇게만 해도 여러분들 지금처럼 손해볼 수 있을 수가 없어. 어, 손해볼 방법이 없습니다. 자, 항상 머릿속에 여러분들이 한 방에 가야겠다 이 생각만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투기하지 말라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여러분들. Step by step으로 좀 끈질기게 오래 안전하게 롱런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렇게 하면서 시드를 굴려가는 게 맞는 거지, 뭐 하루아침에 팡 된다? 자, 그게 아예 잘못된 생각. 아시겠죠? 자, 제가 보여드린 이런 차트 세팅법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세팅법이나 이런 상법 궁금하시면은 제가 당연히 어, 그냥 알려드린 거예요. 저 돈 받고 하는 방송 아닙니다. 자, 영상 보시는 대로, 자, 이 차트 부분이 난 궁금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저요라고 아래 번호 있죠, 여러분들. 어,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 아래 번호 남겨주세요. 자, 확인되는 대로 제가 피드백 드릴 거고, 아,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 자, 이거 방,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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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올리면은 세네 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 영상 하나 찍는데. 자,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 어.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 자, 이런 건 조심해라, 저런 건 괜찮다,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 어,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 어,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어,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